아, 지금부터 찍는 거야, 진짜로?
아, 담으려고.
아니요, 그냥 그냥 담은 그냥 담은 거예요.
아, 오늘 잠깐만. 세상에, 이거 지금 이렇게 한다. 저 얼굴 빨개진 거 보여요? <laughs> 이렇게, 아, 이렇게 한다고 벌써부터?
이게 메인 카메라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부디가드 세라입니다. B급 청문회 보셨죠? 저 부디가드 홍보한 거 아시죠? 부디가드, 어, 되게 좋은데요? 이러면서 막 했는데 다 잘렸더라고. 저 인프피여서 이렇게 관심 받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어. 와, 유튜버들이다. 하나, 둘, 셋. 오늘은 제가 안 사고 <laughs> 대표님 카드로 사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뭐 드실 거예요?
어, 저는 그냥 일단 물 마실래요.
어, 그럼 저희도 물.
아니.
<laughs> 오곡라떼 아이스? 아이고야, 되게 사생팬들 같다. <laughs> 아, 내 메인 카메라 어디 갔어? 경기장 가면 이렇게 직캠들 이렇게 찍는 분들이 많은데,
제주도를 왜 살고 싶으세요?
일단 자연이 좋고 이 꼴 저 꼴 안 보고 살 수 있어서 좋고, 막 남 잘 되는 꼴을 <laughs> 직접 안 보고 살아도 되고.
로망 집이 있나요?
옛날 주택인데 그거 다 리모델링해서 요즘 그거 많이 하잖아요. 피디님이랑 대표님이 그런 집들을 좀 몇 개 해서 저는 이제 돈만 준비하면 돼. 오늘 가서 집 딱 보고 음, 계약금 딱 넣고 <laughs> 대출만 받으면 돼. 그러니까 오늘 제가 부디가드의 손님이 또 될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낱낱이 찍을 거면 집에서부터 따라오지 그랬어, 그치?
제가 그러, 그러려고 그랬어요.
아, 진짜. 별걸 다 찍네. 다 날릴 거면. 어, 예쁜데?
진짜로.
<laughs> 아, 이렇게 공항까지 오셔서 이러시면 어떡해요.
제주도에서 이제 오자마자 뭐 하시고 싶으세요?
해녀의 집 그 해산물 나오고 거기서 딱 낮에 소주. 레이싱 모델 따라다니는 거. 아, 엉덩이만 찍고 있는 것 같은데?
메인 이거예요.
<laughs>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거 몰래 카메라 아니지?
말 어떤 차 타고 싶으세요? 뭐 벤틀리 있고요, 람보르기니 있고 페라리 있어요.
전 그럼 벤틀리요.
벤틀리요?
네.
벤틀리, 어, 벤틀리 얘기해.
벤틀리로.
그 벤티 아니다, 벤틀리다.
근데 제주도에 벤틀리가 렌트가 있어요?
한 대 있다고 그러던데.
한 대? 하긴 여기서도 브이아이피를 모셔야 될 일들도 있고. 어, 비 온다. 벤틀리 리뷰만 해봤지. 근데 뭔 죄다 차들이 다 이렇게 하얘? 육, 육 구역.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육 구역? 차가 없는데요?
이거예요? 오육공오? 얘 무, 현대 무시하는 거 아니고. 뭐야, 벤틀리라며. 그래, 내가 뭘, 뭘 기대한 거야. 괜찮아.
벤틀리 승차 괜찮으세요?
네, 상관, 네, 리뷰해드려요? 창문, 창, 창문 좀 드리고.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부디가드 드디어 세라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지어준 별명이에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하, 여기 어떡해. 나 여기 진짜 와보고 싶었는데 오늘 촬영하러 왔습니다. 돌담, 여기 뭐라 그래야 돼? 이거 뭐지? 돌담? 돌담부터 시작할까요?
여기서 하루 종일 체험하시는 거예요.
하루 종일 체험한다고?
제주도 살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네.
여기서 이제 하루살이 한번 해보세요.
아, 그럼 여기가 오늘 숙소예요?
네.
아, 진짜? 그럼 여기서 자고 촬영하고 다 하는 거예요?
네.
어, 그렇게 뽕을 뽑는 거예요, 지금? 어, 어떻게 여기 너무 예쁜 것 같아. 아, 제가 선택해도 되는 거예요? 어, 뭐야? 저 이런 거 좋단 말이에요. 이런 나무, 나무문. 어머, 사람이 계셨네요? 안녕하세요. 와, 와, 너무 좋다. 어, 잠깐 비켜보실래요? 와! 아, 이거 밖에서 보는 것보다 이거 훨씬 예쁘네. 아, 오늘 그럼 제가 여기 혼자 다 쓰는 거예요? 같이 쓰시는 거 아니죠?
네, 다 쓰는 겁니다. 네네.
잘못돼요, 그러면. 와.
어차피 여기 하루 종일 계실 거잖아요.
네.
그래서 천천히 경험해 보셔도 됩니다.
일하는 거잖아요, 그럼 지금 완전히.
지금, 지금은 일이죠.
아,
좀 이따 퇴근시켜 드릴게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laughs> 주방 겸 거실. 여기 이렇게 앙증맞은 식탁.
여기는 신혼부부가 쓰거나 커플들이 쓰라고 만들어 놓은 숙박 시설이에요.
위를 아직 못 봐서 그런데 사람이 이렇게 그냥 거주할 수 있는 건 아닌 거죠?
세컨 하우스로 거주해도 되고요.
음. 아, 여기 딱 남자친구랑 여행 와서 딱 이렇게. 유난히 지금 엉덩이가 타이트해가지고 <laughs> 약간 좀 이렇게 매너손 제가 좀 해야 돼. 아, 와, 어머, 어, 너무 예쁘다. 여기 진짜 완전 여자, 여자 감성인데, 여기?
여기는 일 박에 한 십칠만 원 정도 한대요.
나쁘지 않은데, 일 박에 십칠이면은? 이렇게 복층으로 돼 있고.
여기 사이즈 이 층.
너무 좋은데요? 화장대랑 파우더룸 있고. 아, 요게 조금 아깝다. 여기에 딱 편백으로 욕조 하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선택하셨어요, 지금.
저긴 있어요?
선택 안 했고.
그럼 아직 짐을 안 풀었으니까 <laughs> 보고 할게요. 거기는 얼마예요?
일 박에 한 삼십만 원?
헉, 거의, 거의, 어우, 두 배인데?
삼십오만 원? 두 배.
얼마나 좋길래. 그럼 진작 얘기해 주셔서 단가 먼저 얘기를 해주셨어야지. 오. 아, 정원이 다 있네, 여기는. 와, 저 이런 거 진짜 좋아하는 거 아시죠? 이게 뭐야? 로즈마리도 있어. 향을 어떻게 좀 전달해주고 싶은데.
전달해주세요.
아니 대표님 왜 이렇게 오셔가지고 <laughs> 걸리적거리게 다 로즈마리인데? 와, 여기 화단을 엄청 잘 깎아 놓으셨다. 아, 어.
땅 하나에 집이 두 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 채는 살고 한 채는 뭐 민박을 돌려도 되고.
와, 이게 돌담도. 옆집은 진짜 그냥 현지인 집인데 옆집도 되게 예뻐. 여기 바베큐하고 이러면 너무 좋겠는데? 근데 저기는 그러면은 마당이 없고 바베큐 할 수 있는 공간이 좀 앞에 데크인가? 저기서 해야 되는 건가? 어, 너무 예쁘다. 저 여기로 바꿀래요. <laughs> 진짜 평온해요. 어, 일로 와. 일로 와. 아, 어, 오, 애교 많아. 여기가 그 얘기해도 되나? 김나영 씨가 한 달 살이 한 거기?
네, 유튜브에도 있어요.
그쵸? 여기 보니까 막 맨발로 다니고 그러던데. 어, 진짜 너무 좋다. 여기 겨울에도 엄청 예쁠 것 같아요.
이, 삼 년 있다 내려와도 되겠어요?
이런 데라면 내려올 수 있죠. 아, 근데 조금 더 허름했으면 좋겠는데 여기는 또 약간 완전 컨셉이 다르잖아. 여기는 내가 살고 옆에 쟤를 민박하면 된다면서요. 아니, 좋단 말밖에 안 나오는데? 여기 그럼 실제로 지금 민박을 다 받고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냥 두 개 다 돌리시는 거예요?
네. 주인분이 여기는 살고 여기만 민박을 줬었는데 둘 다 돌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이게 또 돈이 안 되면은 이렇게 할 수가 없는데 <laughs> 그래 좀 되시나 보다.
일 년에 한 삼백 일 정도는 운영이 돌아간대요. 그럼 삼십만 원만 쳐도 구천이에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숙박이 가능한 집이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에이쇼 비싼 걸로 이렇게 디피를 딱 해놨고요. 어, 발바닥 너무 새까만데? 와, 이거 인테리어 이런 것도 와, 인스타 감성 아니겠습니까?
연필선인자.
아, 이게 이름이요? 오, 유식하시네? 아, 오, 어디서부터 봐? 어, 여기 욕조. 아이씨, 나 저기 걔, 나 여기로 할래요. 어디서 욕, 욕조 봐도 돼요, 먼저? 네. 와, 어, 너무 좋다. 발 좀 씻어도 돼요? <laughs> 잠깐만. 아, 진짜. 아까 너무 맨발로 해가지고 발바닥이 너무 새까매.
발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잠깐. 아, 이런, 이런 식의 발을 좋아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어, 딱 커플 와가지고. 아, 너무 좋다. 저기에다가 자갈 깔아놓고 싶어요. 여기 바로 안방 봐도 돼요? 네. 와, 진짜 view 너무 좋다. 와, 여기도 다 이렇게 열고 나갈 수 있네. 여기 아까 우리 봤던 거기 정원. 일로 와.
아, 너무 귀엽다. view가 다 했는데?
제주도스럽죠?
네. 돌담들이 다 높아서 서로 아예 프라이버시가 완벽하게 지켜. 은근히 보일 것 같은데 안 보여요, 여기 지금 다. 여기 옷장도 있고. 아, 그럼 여, 여기서 살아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도 화장실 있어요.
아, 오, 깔끔해. 아, 여기 우드랑 이거 너무 잘 해놨다.
지어진 지는 한 팔 년 됐대요.
팔 년이요?
근데 이제 숙박으로 운영한 지는 삼 년밖에 안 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엄청 관리를 잘한 거네. 팔 년 됐는데 지금. 와, 이거 김나영 씨가 영상 찍은 거에서 이거 봤어요. 아, 이게 진짜 완벽한 중정이다. 중앙정원. 와, 여기 비 오면 난리 나겠다. 비 오고 눈 오고. 이거를 만약에 이걸 사시는 분은 여기다가 자기가 원하는 걸 키워도 되는 거잖아요. 선인장이 됐든 야자나무가 됐든. 또 꾸미는 맛이 있겠는데?
방이 두 개예요.
저기랑 여기 이렇게. 아, 이 view를 좀 보여줘야 돼요. 그대로 줘보세요. 이 여자들이 이런 데 오면은 찍는 그 무릎, 무릎샷이 있거든요. 이렇게 인스타에 올리는 게 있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무릎. 그, 너무 그 위험해요, <laughs> 여기. 이렇게 해서 찰칵. 이런 거. 와, 이것도 올려놓는 게 훨씬 낫다, 근데. 닫을 수도 있고 공간 분리도 되고 패밀리 룸으로도 너무 좋겠는데요? 중정을 봤으니까 거실부터 볼까요?
여기 있는 집기들은 다 포함이래요.
왜? 빨리 처분해야 되는 뭐 그런 게 있어요, 여기 지금?
아니요, 편하게 운영을 하시라고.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도 주신다고 해요.
그냥 인테리어 이렇게 된 건 다 주는 거고 소파랑 이런 거 다?
네.
왜지? <laughs> 뭔가
어디 도망가시는 거 아니에요?
어, 이거 비쌀 텐데? 티비도 삼성이야. 와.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보이는 이 창도 너무 예뻐. 와, 여기 진짜 한 달 살기 해보, 해보고 싶다. 하루는 너무 짧은데? 그리고 나보고 쉬라고 이렇게 숙소 잡아놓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여기 그 알파룸. 오, 여기도 너무 괜찮다. 여기는 바 같은 걸로 꾸미면 좋겠다. 그러네. 여기 다찌가 있네. 이렇게 다 바처럼 해놓고 여기서 이렇게 창밖을 보면서 술을 마시는 거지. 아니, 어디 가셨어요? <laughs> 아니, 저기요. <laughs> 왜 그러는 거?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말이 없는 거예요, 피디님? 여기 한 번만 앉아보면 안 돼요? 앞뒤로 완전 저기는 view가, 하, 또 여기 빠질 수 없는 아일랜드 오픈형이어서 이렇게 가족들과 대화를 하면서 음식을 탁탁탁 할 수가 있고 이런 것도 지금 다 준다는 거죠? 의심 한번 해봐야겠는데? <laughs> 얘네도 막 다 세라믹에 이런 거 같은데? 저라면은 전 여기서 살고 저, 저기를 숙박업을 할 것 같아. 서울 스케줄 가거나 이럴 때는 에어비앤비 돌리고. 아, 근데 내가 살기 너무 아깝다. 뒷집에 조그만한 집에 살고 여기 그냥 다 돌려야 될 것 같은데? 갑자기 편안한 전원 생활이 아니라 갑자기 수익부터 생각하게 되네. 저희 메인 카메라 <laughs> 왜 그래?
아, 네. 아, 지금 좀 이상이 있었어가지고.
아, 오늘 왜 이렇게 에러가 많아요?
지금 일단 집 구경은 다 하셨죠?
왜 이렇게 타이트하게 찍는 거야? 집 구경은 다 했는데 좀 편하게 지-, 하게 좀 냅둬봐요.
옷도 편하게 갈아입으시고 그럼 이제 하고 싶은 거 하세요.
그것도 찍을 거잖아요.
아, 몰래 한 번씩 찍을게요.
아, 그, 하고 싶은 거 할 때 또 찍을 거잖아.
하고 싶은 거 할 때 하나씩만, 한 번씩만 찍을게요.
하, 진짜.
그러면은 쉬세요.
아, 쉬게 하는 거 맞죠?
들어가세요.
나쁘지 않아. 저긴 view가 있- 있잖아. 여기는 단층이어서.
예, 안녕히 가세요.
근데 한번 가서 보세요. 생각, 한번 의향이 있으면 한번 가서 한번 제대로.
없어요.
<laughs> 이 층이라서 <laughs> 시야가 확보가 엄청나.
이 층에서 주무세요. 잘 주무셨습니까?
아니, 아침부터 그렇게 전화를 하시면.
예, 여기 하루 주인이 돼보셨잖아요.
어때, 잘 주무셨어요?
예, 주무셨어요.
엄청 평온하던데요, 그냥. <laughs> 밤새 아무 소리도 안 나고 저 아침에 살짝 산책도 갔다 왔는데 너무 평온해요. 아침에 산책할 때 좀 따라오시지 그랬어요. 일찍 일어나서 여기 동네 한 바퀴 다 돌았는데. 아유, 정원이 여기가 제일 잘 돼 있어. 새소리 막 들어오고. 아, 아, 근데 이렇게 살면 정신적으로는 안정될 것 같아. 저는 워낙 제주도 살고 싶어 했었으니까 전 너무 좋아요. 진짜 아까 진짜 그 산책할 때 저 집에서 그 하남 사는데 하남 살 때는 아침에 일어나서 절대 산책 안 해요. 그냥 오늘 딱 눈 뜨고 블라인드 싹 올렸는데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냥 바로 화장도 안 하고 세수도 안 하고 그냥 나가서 걸어 다녔는데 여기 살면 건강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스트레스 하나도 안 받을 것 같아요. 너무 좋던데? 진짜?
계약하실까요?
저요? 아, 이런 식으로. 아, 그럼 얼마까지 해줄 거예요? <laughs> 얼마까지 가능한데 내가 이렇게 이러려고 오신 거구나.
여기가 칠억 오천이래요, 두 동에.
어쩐지 나 데리고 제주도 간다고 할 때 나는 아, 또 나 그동안 너무 열심히 했다. 또 여행차 막 가자 하길래 어, 그래도 부디가드 그래도 좀 대표님이 좀 사람 다룰 줄을 아네 이랬는데 이런 식으로 장사하셨어요, 평소에? <laughs> 한 줄 평?
평 한 번만.
와서 그냥 편하게 살고 싶은데 솔직히 저도 고민했거든요. 진짜 해녀를 해야 되나. 돈은 벌어야 될 거 아니야. 여기서 그냥 살 수, 풀 뜯어먹고 그냥 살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 고민이 약간 한 방에 해결되는 것 같아. 진짜 일석이조. 제주도 살이를 생각하시는 분들 일석이조의 선택이 되실 수 있습니다.
식사 다 하셨어요?
네, 아.
의체는 좀 더 이런 어? 너무 예쁜데?
완전 동남아 같아.
얼굴이요?
영상입니다.
아, 그래. 수학여행 온 거야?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